안녕하세요. 아나토미 러닝 가이드입니다. 앞서 배의 근육을 크게 앞 가쪽 배 근육과 뒤배 근육으로 나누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뒤배 근육에 대해 전체적으로 얘기하겠습니다. 뒤배 근육은 허리 네모근, 엉덩근, 큰 허리근으로 구성됩니다. 허리 네모근은 엉덩뼈 능선에서 일어나 첫째에서 넷째 허리뼈 가로돌기와 열두째 갈비뼈로 닿는 근육입니다. 한쪽 허리 네모근이 작용하면 허리를 그쪽으로 굽히고 양쪽의 것이 작용하면 허리를 펴게 됩니다. 엉덩근은 엉덩뼈 오목에서 일어나 넙다리뼈 작은 돌기로 닿습니다. 큰 허리근은 첫째에서 다섯째 허리뼈에서 일어나 넙다리뼈 작은 돌기로 닿습니다. 엉덩근과 큰 허리근을 묶어 엉덩허리근이라고도 부릅니다. 엉덩허리근은 엉덩관절을 강하게 굽히는 작용을 하는데 양 다리를 고정한 채로 바로 누운 자세에서는 윗몸을 일으키는 작용에 관여합니다. 뒤배 근육을 이루는 세 근육에는 허리신경얼기의 가지가 분포합니다. 이상으로 배의 근육 중 뒤배 근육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몸통을 이루는 등, 가슴, 배의 근육은 모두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목의 근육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